받는 거죠. 마치 잠시 놀러온 손님에게 주는 손님용 방 키 같은 겁니다. 손님은 언젠가 자기 집으로 돌아가야 하잖아요.
손님용 방키. 그럼 나 다시 돌아갈게요를 증명해야겠네요.
맞습니다. 이게 비이민 비자 심사의 핵심입니다. 이걸 비이민 의도라고 하는데 인터뷰에서 영사님이 이 부분을 가장 집중적으로 물어봐요. 한국에 돌아갈 거예요? 직장은요? 가족은요? 부동산은요? 이런 질문을 받으면 당황하지 말고 "네, 제 강아지가 저를 기다려요." 라고 외치세요. 물론 서류를 증명하는 게 더 중요하고요.
<laughs> 강아지. <laughs> 아, 근데 우리 청취자분들께 꼭 필요한 비자들 몇 가지만 꼭 짚어주세요.
네, 가장 많이 신청하는 비자는 B1, B2 비자예요. 이게 바로 관광 상용 비자인데 90일 이상 여행하거나 ESTA 거절되신 분들이 신청하죠. 그리고 F1 비자, 우리 유학생들이 받는 비자입니다. 미국에서 공부하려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이 비자가 필요합니다. 이 비자는 마치 미국에서 학사모 쓰고 졸업할 때까지 공부할 거야 하는 약속이라고 보면 됩니다.
아하, 그럼 반대로 이민 비자는 뭐예요? 이건 아예 미국에서 살겠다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이민 비자는 나 이제 미국으로 이사 갈 거야 하고 받는 비자입니다. 일명 그린카드라고 불리는 영주권을 받기 위한 첫걸음이죠. 아까 손님용 방키는 비이민 비자였잖아요. 이민 비자는 집문서와 같습니다.
집문서. 와, 비유가 정말 좋네요, 집문서. 그럼 이런 이민 비자는 누가 받을 수 있나요? 아무나 못 받잖아요.
그렇죠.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는 가족 초청입니다. 미국 시민권자나 영주권자가 가족을 초청하는 거죠. 예를 들어 미국에 계신 부모님이 자녀를 초청한다거나 형제가 형제를 초청하는 경우입니다. 다만 형제 자매 초청 같은 경우는 비자 받기 전에 조카가 결혼할 수도 있을 만큼 오래 걸립니다.
<laughs> 조카 결혼이라니 대기 기간이 얼마나 긴 건가요?
상상 이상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취업 이민입니다. 이건 마치 미국에 내가 없으면 안 돼 하고 미국 회사에 어필하는 거예요. 저의 탁월한 능력이 미국에 필요합니다 라고 말하는 거죠. 이 비자는 종류가 많아요. EB1, EB2, EB3 등으로 나뉘는데 학력이나 경력에 따라 다릅니다.
EB1, EB2 벌써 머리가 아프네요. 좀 쉽게 설명해 주세요.
EB1은 넘사벽입니다.